기존의 딱딱한 교정기를 어떻게 하면 보완할 수 있을까? 환자들이 하루 종일 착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해결하려는 문제가 결국에는 아이들의 미래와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브이엔티씨의 노경석이고요. 이천십육 년 이월에 저희 회사를 설립했습니다. 네, 저희 회사 밸류엔트러스트는 척추측만증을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기업으로서 현재 스파이나믹을 이 년여간의 개발 후 국내 그리고 중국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척추측만증은 간단히 말씀드리면 좌 또는 우로 측면으로 척추가 굽게 되는 척추 옆굽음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악화가 된다면은 척추 자체가 장기를 누를 수 있는 굉장히 위험한 질병이고요. 각 인구당 삼에서 사 퍼센트의 유병률을 갖고 있고요. 약 사십사 퍼센트는 성장기 아동들입니다. 그래서 척추측만증 자체가 갖고 있는 소셜 임팩트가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희 스파이나믹 자체가 기존의 딱딱한 교정기를 어떻게 하면 보완할 수 있을까? 환자들이 정말 하루 종일 잘 착용할 수 있도록 fabric material을 저희가 선정을 했고요. 특수 소재를 써서 환자들이 액티비티를 하는 데 있어서 제한 사항이 없도록 디자인이 되었습니다. 일단 의료기기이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는 환자가 병원에 방문해서 척추측만증 진단을 받고요. 저희 제품을 의사 선생님께서 처방을 하게 됩니다. 저희는 환자 데이터를 기반으로 분석을 해서 맞춤형 디바이스가 환자한테 전달이 되게 됩니다. 척추측만증 교정기를 착용하시는 환자들은 하루에 열여덟 시간 이상을 착용해야 되는 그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특장점이 모아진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의사 선생님들께서 저희 제품을 처음 보셨을 때는 환자들이 열심히 착용할 수 있겠구나, 저희한테 오는 첫 번째 시장 반응이고요. 그리고 딱딱한 교정기가 갖고 있는 벗어버리게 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굉장히 거부 반응이 축소됐고요. 시장에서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저희 스파이나믹은 오백여 디바이스가 중국으로 수출이 되었고요. 사백여 개에 가까운 디바이스가 국내에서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올해 같은 경우는 국내 판매에 초점을 맞췄다면 내년 같은 경우는 일본 시장에서의 안정화, 그리고 중국 시장에서의 안정화를 꾀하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저희 회사가 일본에서 쌓은 그리고 중국에서 쌓은 레퍼런스를 토대로 이제 미국 시장을 두드릴 수 있는 어떻게 보면 한 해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브이엔티씨를 창업하기 전에 글로벌 의료기기 회사인 메드트로닉에서 사 년여간 근무를 했습니다. 어, 메드트로닉이 여러 가지 파트가 있었지만은 척추 쪽의 비즈니스가 굉장히 큰 회사였고요. 척추 환자들의 삶의 질을 어떻게 더 높여줄 수 있을지 대해서 고민을 하던 중에 측만증 환자들 그리고 그들이 처방받고 있는 기존의 딱딱한 브레이스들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기존의 하드 브레이스 같은 경우는 열여덟 시간 이상 착용을 하도록 처방을 받게 되지만은 전체 환자 중에 십오 퍼센트만이 착용 시간을 준수한다고 통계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제품 자체에 대한 뚜렷한 개선이 없다면 clinical effect로 나타나기 때문에 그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스파이나믹이라는 제품을 내놓게 되었습니다. 딱딱한 교정기가 얼마나 환자분들한테 스트레스를 주고 있는지 열심히 리서치를 해서 제가 익히 알고 있었으나 솔루션을 제안하는 것은 또 다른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년 반 동안의 검증 시기가 있었고 제품을 시장에 내놓고 나서 지속적인 시장의 피드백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들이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더 나은 서비스와 제품으로 환자들에게 보답하기 위한 그러한 피드백이었기 때문에 지금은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피드백을 받고자 노력하고 있고요. 또 다음 버전의 제품에 지금 녹여져서 시장에 나오는 것을 저희가 기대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현재는 측만증이라는 한 개의 질병에 집중을 하고 있지만 전만증, 후만증 등등도 저희가 앞으로 풀어야 될 숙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motivation 자체가 시간이 지날수록 강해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저희가 해결하려는 문제가 결국에는 아이들의 미래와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의 미래를 책임질 수 있는 기업으로 성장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앞으로 저희와 같은 스타트업들이 많이 나와서 큰 영향력을 전 세계에 펼치고 있는 의료기기 회사들이 나왔으면 좋겠고요. 저희가 길에 앞장서서 지속적인 성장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스타트업을 창업한다는 것은 굉장히 무모한 도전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에 아직 풀리지 않은 숙제들을 해결하는 데 앞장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창업에 대한 의지가 있다 고민을 하신다면은 무조건 해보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을 하시고요. 맞서 싸우는 그런 전투적인 자세를 갖고 창업에 임하신다면은 더 나은 세상을 만든다는 데 있어서는 저는 확실한 믿음이 있습니다.